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좀 최초로 좀 특별한, 아, 저, 최초가 저한테, 저한테 처음으로 <laughs> 그런 특별한 언박싱을 하려고 했는데, 어, 제가 이거는 잠깐 확인해본, 해볼 게 있어가지고 미리 까봤거든요. 이거는 짠! 요런, 요런 바인더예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정말 우연히 좋은 기회가 생겨서 그 이제 제 바인더 정리 영상? 포토카드 정리 영상을 보시고 이제 그 영상이 너무 괜, 어, 괜찮으셨나봐요. <laughs> 그래서 여기 바인더에서도 이렇게 정리하시는 거를 한번 보여드리고 또 소개, 많은 분들한테 소개하면은 좋을 것 같다고 하셔서 저도 안 그래도 마침 또 바인더가 또 필요했거든요. 그래서 되게 너무 좋은 기회라서 그냥 바로 이제 수령을 했고, 그 중에서 이제 제가 정말 필요할 것 같은, 그리고 뭔가, 어, 아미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는 아미분들이 쓰기에도 좋을 것 같은 바인더를 골라서 받게 됐어요. 그래서 이거는 비욘디 제품의, 어, 포토카드 보관 파일이고요. 이렇게 이거는 바인더가 되게 조그맣죠. 근데 제가 요즘 조그마한 바인더를 찾는 이유가 포토카드가 많아지다 보면은 바인더가 무거워요. 그래서 저는 어느 순간부터 많은, 아 뭐지, 큰 것보다는, 너무 큰 것보다는 그냥 작은 게 괜찮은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실제로 제가 비욘디 바인더도 이제 그거는 스티커용 바인더지만 잘 쓰고 있고, 그래서 이걸로 골라봤어요. 이거는 진짜 가성비도 제가 볼 땐 정말 좋은 것 같거든요. 이게, 어, 잠시만요. 가격이 원래는 팔천오백 원인데 지금, 어, 레브 팔레트에서는 할인을 해가지고 육천삼백 원에 판매를 하고 계세요. 그래서 이거 제가 어떻게 쓰는지 보시고 괜찮으신 분들은 할인하실 때 바로 달려가서 구매를 하세요. 이렇게 또 쿠폰 받는 것도 있고 아마 쿠폰 받고 이러면 더 싸게 구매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이게 저 같은 경우에는 이게 너무 제가 이 하드한 걸 좋아하잖아요. 이렇게 조금 단단한 거를. 그래서 저는 이게 너무 마음에 들었는데, 근데 이게 또 새로 나왔대요. 그 커버가. 커버가 새로 나왔는데 이런 거를 좋아, 저는 이런 거를 좋아하지만 또 다른 거를 좋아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뭐 색 있다거나 이쁜 거를 원하시는 분들은, 어, 이렇게 트윙클 바인더 커버도 새로 나왔다고 해요. 그래서 이게 라벤더, 핑크, 화이트 같은데 글리터인가? 아무튼 그래서 이거는, 이것도 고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골라서 하는 거니까. 그래서 이거를 먼저 지금 까볼게요. 원래 저는 추가로 속지를 구매 안 했거든요. 일단은, 일단은 구매를 안 했는데 그래도 꽤 들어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가성비가 너무 좋아서 고르게 됐는데, 여기가 사, 이렇게 뭐라, 뭐라 하더라? 사 포켓? 사 포켓이 스물다섯 장이나 들어있고, 그리고 그냥 조금 큰 게 다섯 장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속지까지 다 포함된 가격인 거예요. 그래서 이거 이렇게 끈으로 할 수 있는 것도 있어서 전 되게 만족스러웠어요. 이게 웬만한, 웬만한 것, 웬만한 바인더들은 좀 벌어질 때도 있거든요. 무슨, 물론 꽉 차게 이렇게 보관하면은 상관없지만 어쨌든 저는 그, 이거 부분에서 되게 마음에 들었어요. 그래서 그리고 이 자체로도, 이 바인더 자체로도 그 실 스티커 보관한, 보관 바인더도 있고 막 인생 네컷 바인더도 있고 되게 다양한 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 바인더를 좀 잘 하시는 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속지들이 이렇게 큰 거, 큰 거 속지들이 다섯 장 있고, 이렇게 사 포켓짜리 귀여워. <laughs> 너무 귀엽다. 사 포켓짜리가 이렇게 있어요. 근데 제가 진짜 너무 마음에 들었던 게 이 사 포켓은 뭐지? 사실 저희가 원래 보통 엄청 큰 바인더를 쓰잖아요. 그래서 구 포켓 해가지고 일곱 명을 막 어떻게든 맞추려고 했, 하고 막 그런데, 이거는 우리 단체 포카만 있으면은 이렇게 여덟 개 딱 해도 한, 뭐라 해야 되지? 이렇게 한 장이 딱 볼 수 있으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뒤에는 요런 게 들어있네요. 이거는 아마 그 표지 여기 앞쪽에 보면은 이렇게 포켓 꼽는 공간이 있어요. 이게 하트도 너무 귀엽다. 근데 저는 비욘디 제, 비욘디 제품, 비욘디 바인더를 좋아해가지고 이거 어떻게 넣는 거지? 음, 음. 여기가 조금 뻑뻑한데 이렇게 이런 식으로 넣으면 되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다른 걸 넣고 싶으니까 뭐로 넣을까? 어... 포카로 넣고 싶은데 지금 마땅한 게 안 보여요. <laughs> 아무튼 이렇게 꼽을 수가 있고요.
그 저 같은 경우에는 이게 또 이렇게만 해도 저는 심플하고 괜찮은데 또 꾸밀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꾸미는 거를 되게 스티커를 벌써부터 정하고 있었거든요. <laughs> 그래서 아, 여기다가 이 라이언님 스티커 붙이면 너무 귀엽겠다 해가지고 일단 붙이고 시작할게요. <laughs> 내가 너무 하고 싶었어, 이거를. 어디다 하지? 이거는 폴라를 먼저, 네, 포카를 먼저 꼽아봐야 될까요? 뭔가 어차피 리무버블이니까 일단 이렇게 붙여놔봐야겠다. 어, 너무 귀엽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이런 거는 이렇게 꾸밀 수 있는 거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또 원래는 용도가 또 따로 있지만 한 번씩 넣어보려고, 시험 삼아 넣어보려고 꺼내두는 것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걸 다 지금 가져오겠습니다. 네, 대충 꺼내왔는데 일단은 요거 먼저 한번 여기 앞쪽에 꼽아보고 싶어서, 이게 저희 앨범 포카였던 앨범에 들어있던 그 폴라로이드잖아요. 그래서 제가 딱 쓰려는 용도랑 너무 잘 맞아서 여기다 한번 꼽아보려고요. 근데 여기 약간 그 뭐라 해야 되지? 좀 뻑뻑하긴 하네요. 이렇게 여, 구멍이 뚫려 있거든요. 그래서 이걸 살짝 누르고 넣으시면 잘 들어가요. 그래서 이것도 이렇게 해주면 되고, 이렇게 뚫려 있는 거에는 다 이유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짠! 딱히 막 그렇게 꾸민 것도 아닌데 일단 너무 괜찮지 않나요? <laughs> 난 너무 마음에 들어. 아, 우리 슈슈. 그래서 아무튼 이렇게 저는 앞에 일단은, 일단은 이렇게 하고, 그리고 이렇게 알파벳 스티커나 어, 영어, 아, 알파벳이 영어지. 한글 스티커로 이렇게 막 붙일까 고민 중이고요. 제가 일단은 넣어보려고 했던 게, 음, 저희 이번에 시그, 저희 이번에 시그 이거를 받았잖아요. 폴라로이드를 받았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한번 딱 넣어보는 게 어떨까 싶어가지고 갖고 왔거든요. 근데 이게 저는 여덟 명, 아, 여덟, <laughs> 일곱 명을 한꺼번에 보고 싶기 때문에 요렇, 여기다가 먼저 해볼게요. 그리고 저는 무조건 나이 순서니까 이렇게. 사실 한 칸에는 뭐 해야 되는데, 오! 그 저 솔직히 처음에는 이제 사 포켓이라길래 너무 넉넉하지 않을까 했는데 아니에요. 딱 진짜 오히려 구 포켓보다 좀 더 안정적인 느낌? 약간 그 저희 콘서트 엠디 중에서 어, 그 미니 포카 바인더가 있잖아요. 약간 그 느낌이랑 비슷하네요, 지금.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옆에 공간이 있다 보니까 제가 귀찮아서 오피피 처리는 안 했지만 오피피 처리를 하고 넣어도 아주 충분히 들어가는 그거 같아요.
근데 이제 이게 양면은 아니어서 이렇게 단면이라서 이거를 이렇게 꼽으시면 됩니다. 근데 어차피 어차피 그 구포켓 이런 것도 다 단면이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꼽으면은 짠! 이렇게 한눈에 볼 수 있어요. 근데 그 있잖아요. 되게 구포켓은 뭔가 좀 그래 보였다면 이거는 뭔가 꽉 차게 잘 보이는 느낌? 그래서 저는 마음에 들었고, 어쨌든 단면이지만 그래도 양면으로 쓸 수도 있는 거고, 무엇보다 이제 다른 바인더들은 어 약간 좀 이쁜 것도 있, 있기도 했고 막 그랬거든요. 근데 이제 많이 안 들어갈 것 같고 되게 흐물흐물할 것 같고 그래가지고 저는 이걸로 골랐는데 저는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래서 이거를 제가 오늘 또 다 원래 쓰던 용도로 다 정리하려고 했고요. 했고요? 할 거고요. 정리할 거고요. 일단은 좀 이 바인더에 대해서 궁금해하실 것 같아가지고 하시면, 저는 여기다가 이제 이 폴라를 보관할 거라서 요거를 넣어보면 어떨까 했거든요. 이게 그 저희 그 폴꾸할, 폴꾸 하라고 넣어준 스티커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어, 여기다 넣어도 되겠는데 싶은 거예요. 따로 보관할 곳이 없었는데 옆에 또 상자에 넣어놓을 뻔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꼽아놓고 진짜 이거는 폴꾸처럼 폴꾸 할 때만 이렇게 해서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이거랑 관련 있는 거다 보니까 한 이쯤에 이렇게 넣어두면, 아니다. 한 이렇게 넣어둬야겠다. 이렇게 넣어두려고요. 어차피 육공이기 때문에 순서는 언제든지 바꿀 수 있어서 음, 이렇게 하도록 하고, 그리고 이 사이즈에 제가 진짜 깜짝 놀랐던 게 이게 그 포스터 프레임? 프레임 포스터에 들어있던 포스터거든요. 근데 이게 이거를 제가 이제 프레임을 계속 할 수는 없으니까 얘도 바인더에 넣으려고 했었는데 이렇게 이 속지에 딱 맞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laughs> 뭔가 그 알죠? 딱 맞을 때 그 만족감. 그래서 이러, 이것도 여기다가 놓을까봐, 놓을까 생각 중이고요. 그리고 여기에 뭐 다른 것도 많이 넣으시는 것 같더라고요. 뭐 티켓이나 엽서 같은 거 넣으시는 분 있길래 저는 음 어차피 요렇게 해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이제 같이 같은 그거니까, 아 근데 이게 또 이게 중요한데, 아 그래, 이쪽에 놨죠 그냥. 이거는 저희 렌티큘러 티켓이었죠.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저는 그냥 이렇게 넣으려고요.
얘가 좀 이게 티켓이 그냥 티켓이 아니라 lenticular 그 포카 같은 티켓이라서 좀 두껍고 휘어 있거든요, 지금. 그래서 좀 아쉽긴 한데, 그 이거는 이제 팝업 스토어 티켓인데 요것도 여기에 충분히 들어가고 남고, 인화 사진, 인화 사진도 충분히 들어가요. 근데 얘는 일단 패스하고, 그래서 이렇게 되게 다양한 사이즈? 그래도 좀 들어가는 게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쓰실 수 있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왜 이걸로 골랐냐? <laughs> 왜 이걸로 골랐냐면, 제가 최근에 폴라를 또 뽑았었잖아요. 근데 바인더에 다 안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laughs> 어이없게도 이런 식으로 상자에 그냥 이렇게 보관해놨거든요, 멤버별로. 그래서 이게 너무 꺼내기도 힘들고 보기도 힘들어서 아쉬워가지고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어, 갑자기 이런 바인더에도 뭔가 이미 폴꾸한 거를 붙여도, 아, 넣어놔도 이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급하게 또 생각을 바꿔서 제가 아직 폴꾸는 못했어요. 폴꾸는 못했는데 이렇게 배경 다 일일이 만들었거든요. 그리고 요 크기에 맞게끔 일부러 만들었어요, 이 배경을. 그래서 이거는 마테로 만든 거고, 얘는 속지로 만든, 일부러 이렇게 약간 같은 느낌 나는 사진들 모아서 두는 게 바인더의 그 묘미잖아요. 그래서 일부러 이렇게 조금 비슷한 느낌으로 했고, 일단은 이렇게 이거는 이제 선글라스 끼고 있는 윤기 오빠인데 여기다가 넣어볼게요. 음, 괜찮으려나? 이거 여기 약간 접착이 있어가지고 음, 이걸로 해놔야지. 제가 이거 하려고 되게 열심히 만들었거든요. 그리고 하늘색, 파란색인데 이렇게 놓을까? 이렇게 보시면 포카들은 그냥 요, 요 정도 크기잖아요. 그래서 제가 속지를 이렇게 좀 꽉 차게끔 크게 만드는데 길이를 제가 잘못 계산했어요. 길이를 <laughs> 잘못 계산해가지고 길이는 좀 널널한 편인데 이런 식으로 하면 이쁠 것 같아가지고 지금은 이렇게 폴라만 했는데도 괜찮잖아요. 근데 저는 원래 제가 생각한 거는 폴꾸까지 하고 나서 넣는 거였는데 제가 요즘 너무 바빠져가지고 그것까지는 못했어요. 그래서 이번 주말이나 그때 하려고요. 아니면은 뭐 갑자기 필 받아서 지금 또 할 수도 있긴 한데 지금은 너무 힘드니까 못하겠다. <laughs> 이렇게 넣어주면 어때요? 확실히 다르지 않나요? 그냥 이게 또 다른 것 같아요, 확실히. 어... 이게 이제 제 삼십 바인더인데 삼십 바인더도 이게 또 삼십 바인더만의 매력이 있거든요. 근데 단점이 제가 이거는 망해서 영상을 못 올렸는데 이렇게 좀 같은 느낌의 주제? 컨셉이 있으면 이렇게 아무리 같이 보고 싶어도 이렇게 따로 보게 되잖아요. 근데 이거는 이제 이렇게 한눈에 볼 수 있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이런 식, 이것처럼. 그래서 이것도 되게 같은 비슷한 느낌. 이거는 같은 날 아마 다른 곳에서 올라온 셀카들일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런 식으로 하고 하려고 했고요. 그래서 이거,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여덟 장 똑같이 해줄 거예요. 이건 같은 또 그 컨-, 다이너마이트 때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폴라, 폴라 넣는 용으로 바인더를 이제 찾고 있었는데 딱 진짜 타이밍이 너무 좋게 와가지고 했거든요. 근데 솔직히 이거 저 상세보기 보면서 어? 이렇게 속지가 되게 다양해요. 여기가 속지가 되게 다양해서 어? 이거 뭔가 실 스티커 바인더로도 괜찮겠다 싶었거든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아까 제가 하나씩 넣었던 맥시 사이즈 있고, 그리고 이게 네, 네 개짜리가 요거 포토카드, 그리고 이렇게 폴꾸 스티커 엽서 이런 식으로 여기 하나 이렇게 나눠져 있는 것도 있고 이렇게 두 개로 나눠져 있는 것도 있고, 이게 그 실 스티커 속지예요. 그래서 저 이거 보고 솔직히 어? 스티커 바인더 괜찮겠는데 싶었거든요. <laughs> 그래서 한번 쓰다, 쓰고 이제 좋으면은 저도 또 구매해서 쓰지 않을까. 그래서 이거 속지도 어차피 추가로 구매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저처럼 이렇게 폴꾸 좋아하시는 분들은 폴라 한눈에 딱 이렇게 보게끔 쓰셔도 될 것 같고, 아니면 이제 포토카드 보관하고 싶으시다 하면은 어, 그 용, 그런 용도로 써주셔도 되고, 또 다꾸 좋아하시는 분들은 스티커 바인더용으로도 쓸 수 있는 좋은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조용히 <laughs> 어, 이거 뭐지? 폴라로이드 정리하는 거를 하도록 할게요. 근데 이게 속지가 음, 뭐라 해야 되지? 그렇게 몇 장이나 들어갈지까지는 계산 안 해가지고 몇 장이 있는지도 잘 몰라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저는 정리를 시작하도록 할게요. 배속을 돌릴 수 있습니다.
네, 일단 대충 정리를 했는데요. 솔직히 정리를 좀 미리 짜놓은 게 아니라서 폴라로이드 그거대로 하진 못했지만 그래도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이제 풀꾸 이거 하려고 이렇게 남겨두고, 이거는 제가 바인더를 기다리면서 했던 것들. 여기서부터 그냥 폴라만 짜르르 다 있어요. 그래서 나름 좀 비슷하게 하긴 했는데 모르겠네요. 아까 그 남준 오빠 거 발견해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정리해놓으니까 좀 괜찮지 않나요? 확실히 이게 한눈에 잘 보이니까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저 같은 경우에는 하다가 이제 좀 망해가지고 순서를 망해가지고 막 뒤죽박죽인데, 이제 저처럼 폴라 하실 분들은 멤버별로 해도 마음대로 위치 이거 조정할 수 있으니까 멤버별로 해도 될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처음부터 그냥 약간 모노톤하고 약간 색, 뒤쪽엔 색감 있는 걸로 하려다가 망한 케이스인데 <laughs> 아, 왜냐면 그리고 제 진짜 원래도 되게 가성비 좋다고 생각할 정도로 많았는데 속지가 많다고 생각했는데 이 폴라를 넣어도 넣어도 공간이 남는 거예요. 저는 당연히 폴라가 어, 훨씬 많이 남을 줄 알았거든요. 근데 지금 그 많던 이게 다 그 들어있던 상자거든요. 폴라? 폴라 들어있던 상자가 몇 개지? 아무튼 뭐 이 정도로 되게 많았어요. 물론 그거 꽉꽉 채워져 있었던 건 아니긴 한데 그래도 이것만 해도 되게 많이 들어갔잖아요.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이것밖에 안 나왔어요. 그래서 요거는 어차피 이 바인더에 지금 자리가 조금 남았기 때문에 여기다 놓으려고 그냥. 여기는 어, 석진 오빠랑 정국이가 이쪽에 있거든요. 어쩌다가 <laughs> 그렇게 됐냐면 처음에는 이제 정국이는 워낙 여기 많이 꼽아져 있었어요, 원래도. 그래서 정국이 이어서 다 넣고 이제 석진 오빠부터 넣으려고 했는데 공간이 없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이 다른 멤버들은 그렇게 박스에 보관했었는데 이 폴꾸할 때 사, 고를 때, 폴라 고를 때 너무 불편한 거예요. 그래서 아씨, 바인더 사야겠다 이렇게 이랬었는데 이렇게 딱 마침 좋은 기회가 생겼네요. 아, 이게 슈슈를 여기다 붙이면은 이렇게 조금 가려지는구나. 어떡하지? 괜찮아? 뭐 어때? 아무튼 이렇게 하고, 그래서 이 속지를 제가 꽉꽉 채웠잖아요. 스물다섯 장에다가 그 큰 속지 다섯 장까지 해가지고 꽉꽉 채웠는데도 그렇게 안 무거워요. 그거, 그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진짜 뭐 꺼낼 때마다 무거우면은 힘들거든요? 근데 이거는 되게 안 무거워요, 진짜. 되게 그리고 너무 만족스러워요. 일단 얘네들은 조금 제가 대충 넣기도 했고 이래서 되게 삐뚤빼뚤하긴 한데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하면 진짜 예쁠 것 같아요. 그쵸? 그래서 빨리 다 이렇게 뭔가 만들어보고 싶기도 하고. 아무튼 오늘 언박싱은 되게, 어, 저한테는 좀 나름 도전이었던 건데 그 되게 만족스러운 것 같아요. 너무 제가 정말 뭐라 해야 되지? 저한테 필요한 거를, 그리고 또 제가 원래 영업하는 걸 약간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막 제가 엠디 영상이나 이런 거 보면은 어, 영업당했어요 이러면서 하시는 분들도 있었는데 그 약간 그런, 그런 게 있었다 보니까 좀, 아, 이건 진짜 내가 자, 그러니까 처음에 그런 제안이 왔을 때 다른, 만약에 다른 제품이었다면 어, 이게 정말 나한테 필요할까? 이게 다른 아미분들한테도 도움이 될 만한 정보일까? 이런 거를 되게 엄청 따졌을 것 같아요. 근데 일단 이 바인더 자체는 너무 저희한테는 좀 필수템인 거잖아요. <laughs> 그래가지고 고민 없이 했는데 이제 제품들 고를 때 조금 고민했는데 저는 진짜 선택을 잘한 것 같아요. 이게 정말 저처럼 음, 약간 저 같은 사람한테는 정말 너무 좋은 바인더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저는 어차피 폴꾸용 폴라 배경, 뭐야, 폴라 바인더용으로 샀기 때문에 이거는 요 항상 이 책상에 놔둘 예정이에요. 그러면 저는 진짜 이제 갈게요. 지금 너무 피곤해가지고 빨리, 오늘은 빨리 자러 가야 될 것 같아요. 그럼 안녕.